자, 오늘 새해 맞이해서 제가 아는 형이 있거든요. 그분과 인터뷰를 할 텐데 혹시 질문, 어? 질문 있습니까? 해피 설날 웃음 웃음이라고 연락이 왔는데, 자, 질문, 질문해주세요, 여러분. 아, 후이 우석군을 후이 주니어로 인정하시나요? 어. 아니요, 우석이는 제일의 우석입니다. 라고 답장했습니다. 살은 좀 찌셨는지요? 많이 쪘고 지금도 찌우는 중입니다. 자, 이번 앨범 최애 수록곡 먹미. 오, 저는 배드입니다. 맞아. 이 형이 배드 진짜 좋아했었어요. 유니버스한테 세뱃돈 얼마까지 줄 수 있나요? 백! 백까지 줄 수 있대요, 여러분. 백. 오, 백 점점 땀땀땀. 백 점점 땀땀땀. 돈이 중요한가요? 라는데요, 여러분. 돈이 중요한가요? 타이틀곡에서 제일 탐나는 파트는? 저는 예난홍석이라고 그 이거 같은데? 더 게임, 더 게임 인트로 불러봤는지요? 한번 시도해봤습니다. 라고 연락 왔습니다. 런, 런웨이, 런웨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재밌었습니다. 여원이가 울어서 슬펐지만 이라고. 후니버스 미공개 사진 있습니까? 많습니다. 라고 왔어요. 많아요. 근데 진짜 많은데. 기대 기대 땀땀 만관 만관부래요. 엠지인 척. 이번 Feeling Like 안무 강도 순위 몇 위인 것 같습니까? 안 해봐서 모르지만 멤버들 상태로 보면 이 등에서 삼 등 안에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laughs> 형, 형, 제가 아직 못 해봐서 그러는데 일 등이네 진짜.
와, 서른 살 된 소감. 서른 살 된 소감 어떻습니까? 오! <laughs> 오 하나 왔어요. 약간 화난 것 같은데? 오, 나쁘지 않습니다. 몸과 마음이 다 건강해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펜타곤 V의 구독자 여러분께 마지막 인사 부탁드립니다. 오, 좀 길게 쓰고 있나봐요. 답장이 안 와. 두근. 펜타곤 Feeling Like 많이 사랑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제가 돌아올 때까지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스페셜한 모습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사랑하고 해피 설날 합시다. 하트 하트 한 다음에 오엑토가 구십 도 인사하는 고맙습니다. 이모티콘 보냈어요. 감사합니다.